만약 행복하지 않다면 그것은 사는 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기대와 삶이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는 불행을 느낀다. 그래서 이렇게들 말한다. 뭐뭐 하면 행복할 텐데. 안타깝게도 삶은 완벽하지 않다. 자신감으로 충만한가 하면 좌절하기도 하고 얻는 게 있는가 하면 잃는 것도 있다. 뭐뭐 하면 행복할 텐데 하는 말은 착각의 발로이다. 행복은 결정이다. 많은 사람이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듯이 언젠가는 행복에 이르리라고 믿는다. 어느 날 모든 게 원하는 자리에 있으리라고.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이제 난 행복해졌어 라고 말할 수 있으리라고 믿는다. 이런 사람들은 입버릇처럼 말한다. 결혼하면 행복해질 거야. 집만 사면 행복해질 거야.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자신이 가진 것에서 최대의 것을 끌어낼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을 매일 되새기겠는가? 아니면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현재를 탕진할 것인가? 여든다섯 살의 노인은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수레했다.
내가 다시 세상을 살 수 있다면 다음번에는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너무 완벽해지려고 애쓰지 않겠어. 훨씬 느긋해질 거야. 융통성도 가질 거야. 그럭저럭 사느니 차라리 어리석어지겠어. 사실 알고 보면 정말 심각한 일은 얼마 안 되거든. 더 미친 듯이 조금 덜 위생적으로 사는 거야. 더 많은 기회를 갖고 더 많은 곳을 여행하고 더 많은 산에 오르고 더 많은 강을 헤엄쳐 건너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더 많이 가보고 싶어. 아이스크림은 더 많이 먹고 콩은 조금만 먹을 거야. 현실의 고통은 더 겪더라도 상상 속의 고통 따위는 겪지 않을 거야. 나는 매일 매 시간을 예방하고 예측하며 살았던 사람이야. 체온계 없이는, 보온병 없이는, 치약 없이는, 우산 없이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어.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지나간 순간들을 되찾을 수만 있다면 가벼운 차림으로 여행을 떠날 거야. 다시 태어난다면 이른 봄에는 맨발로 풀을 밟고 가을에는 그 향기에 젖어들겠어. 회전목마도 더 많이 타고 해 뜨는 광경도 더 자주 지켜보고 손자들과도 더 자주 놀겠어. 다시 세상을 살 수만 있다면. 노인은 더 행복해지기 위해, 삶에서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세상을 바꿀 필요가 없음을 마지막 순간에 깨달았다. 세상은 이미 아름답다. 바꿔야 할 것은 그 자신이었다.
세상은 완벽하지 않다. 불행의 정도는 무엇이 존재하는 것과 그것이 어떠해야 한다는 것 사이의 거리에 있다. 무엇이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린다면 행복해지는 일은 더 쉬워질 것이다. 인도의 현자는 만족이 무엇인지 너무나 알고 싶어하던 제자를 향해 말했다. 네, 너에게 그 비밀을 알려주겠다. 행복해지고 싶거든 행복하여라.